유한양행의 비소세포폐암 치료제 병용요법이 FDA 승인을 획득했습니다. 오늘의 리포트는 유한양행 블록버스터로 첫 발걸음입니다. 유한양행의 비소세포폐암 치료제 렉라자와 파트너사 존슨앤존슨의 표적항암제 리브리반트 병용요법이 미국 식품의약국 승인을 획득했습니다. 이 병용요법은 경쟁 약물인 아스트라제네카의 타그리소 대비 질병 진행 또는 사망 위험을 30% 감소했습니다. 또한 1차 치료 이후 내성이 생긴 환자에게 다음 치료로 화학요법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새로운 치료 옵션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연내 유럽의약품청 내년 상반기에는 일본과 중국 당국의 허가를 기대합니다. 렉라자 병용요법의 FDA 승인을 반영하여 유한양행의 목표 주가 11만 5천 원과 buy 투자 의견을 유지합니다. FDA 승인 이후 모멘텀 부재로 주가 변동성은 있을 수 있겠지만 향후 알러지 치료제 YH35324의 임상 1비상 중간 결과 등 추가적인 R&D 모멘텀이 유효하므로 이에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의 리서치 하이라이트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